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사월 삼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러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님들에게 풍성한 은혜의 양식이 공급되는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적이 있을 겁니다. 약속을 지키지 못하거나 능력이 부족하거나 또는 자신의 약함을 여실히 느끼면서 좌절에 빠진 적이 있으시겠죠. 이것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의 자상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부활 후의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실망스러운 부분을 적잖게 발견하게 됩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있기 전에 제자들은 용기가 있고 사명을 감당할 만한 열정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더욱이 베드로의 경우 자신만은 결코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겠노라고 호언장담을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고 부활 후에는 예수님을 만나기도 했지만 많이 풀이 꺾여졌습니다. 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겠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베드로는 부활 후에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왠지 그 뒷모습이 참 씁쓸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밤에 아무것도 잡은 것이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수고하였지만 허탕을 치고 만 것이죠. 예수님은 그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없다고 하자 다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질 것을 명하십니다. 그리하면 잡으리라. 이에 순종하여 던지니까 물고기 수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말을 들은 베드로는 언젠가 예수님과 함께 그랬던 것처럼 바다로 뛰어내립니다. 베드로는 과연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베드로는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바닷가를 함께 걸었던 스토리가 생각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다에서 그물을 끌어올리니 큰 물고기 백오십세 마리가 그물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와서 아침 식사를 하라고 하셨고요. 그날 아침 바닷가에서 숯불을 피워놓고 따뜻한 떡과 구운 생선으로 제자들과 예수님은 함께 식사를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실패하고 공허해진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다시 채워주시고 열매 있는 인생으로 불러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수제자로 누구보다도 열정 있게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한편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전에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연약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약속하셨던 삼 일째 되는 날에도 그의 무덤가에 가장 먼저 찾아가지는 못했습니다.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왠지 베드로는 이전 같은 마음이 들지 못했습니다. 왠지 미안하고 죄송하고 내가 다시 예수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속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실제적인 그물을 채워주셨고 따뜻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셔서 함께 먹었습니다. 다시 찾아오시고 채워주셨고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에게도 이런 예수님과의 스토리가 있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혹시 지금 자신에게 실망하고 모든 것이 비어버린 듯한 삶을 살아간다면 바로 지금이야말로 베드로처럼 예수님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요? 예수님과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함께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합니다. 베드로에 대한 예수님의 부르심은 지극히 평범한 말로 시작되었습니다. 와서 조반을 먹어라. 함께 식사하자. 예수님과 함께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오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소원하는 성도님들에게 이러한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회복되어지고 주님과의 스토리가 다시 시작되는 그런 은혜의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실패하고 좌절하는 자리에 찾아오시는 주님, 내 자신에게 실망하고 허망함을 느낄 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우리를 불러주시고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고 생기가 있는 삶으로 초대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들을 불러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와서 함께 식사하자고 베드로를 부르셨던 그 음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초청하여 주옵소서. 당신과 함께하는 삶으로 새로운 출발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